한화시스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5년도 새해가 밝았는데요. 우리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 모두 2025년도에도 건강하시길 바라고 모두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한화시스템의 영상 오늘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쌍남이 영상 열심히 찍고 있는 방송 열심히 하고 쌍남이에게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서 함께 또 힘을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오늘 5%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기술적인 움직임을 보면은 하락하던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 상승 추세 전환에는 거래대금도 많이 실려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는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데, 자, 일단은 11월 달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던 그 상승의 원인부터 알아야 돼요. 왜냐? 이게 첫 출발점이에요. 상승의 원인은 이러합니다. K방산에 대한 value 굉장히 높아졌죠. 한국 방산 기업들에 대한 관심과 신뢰가 매출로 이어지고 있고, 실제로 이 한화시스템의 매출이 창사 이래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다. 부채가 지금 뭐 2조 원대로 잡혀있지만 그중에 1조 8천억이 계약 부채다. 받을 돈이다. 부채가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자, K방산에 대한 value up만 높아진 게 아니라 방산시장 규모도 굉장히 커졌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러우 전쟁, 중동 전쟁, 뭐 전쟁이 끊이질 않아. 국방비를 늘려가는 추세가 실제로 글로벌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런데 미국도 말을 하죠. 어떻게? 국방비 알아서 늘려라. 자신들의 나라는 자신들이 지켜라. 그 말은 뭡니까? 자, K방산에 대한 value up 늘어난다. 한국 방산 기업들의 실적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그래서 한화시스템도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고, 그런데 그 방산 규모, 시장의 규모가 점점 커진다라는 것은 그러면은 K방산의 value up을 토대로 방산 시장 규모까지 올라가니까 앞으로 창사 이래 최대 실적 경신한 거 또 경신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024년도보다 한화시스템의 주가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을 11월 달에 뭐 매수하셔서 뭐 아직 마이너스다, 혹은 뭐 한화시스템을 뭐 지금 최근에 매수했다 라고 하신다면 본전에 매도하지 마세요. 본전 매도 아닙니다. 이 주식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최근에 매수하셨다면은 신고가 쓰는 관점으로 이제 매도를 하시면 되고요. 신고가 쓰는 관점으로 이제 종목 들고 가시면서 이제 매도만 잘 하시면 되는데, 그 매도 어떻게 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한화시스템에 혹시라도 11월 달 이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면 잘 가다가 눌림목이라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그동안 이제 뭐 거의 두 달 가까이 하락이 나오니까 많이들 속상하셨던 상황일 건데 지금 추가 매수하세요. 지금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 낮춰서 제가 매도하자라고 할 때 매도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이번에도 매수 신호가 뜨면서 제가 여러분들 방송까지 해드렸죠. 매수 신호 떴습니다. 주가 올라갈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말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시작해요. 제가 이날 매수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에게 방송해드리면서 지금 꼭 매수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정말로 주가 초급등이 나왔죠. 이때 14% 가까이 올랐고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데 저도 지금 매수해놓고 안 팔고 있어요. 왜? 신고가 쓴다 그랬죠. 신고가 쓰면서 주가 사상 최고가 기록할 때 우리가 한 번은 팔 거예요. 그때가 됐을 때 팔자라고 말씀드린 거죠. 지금 팔 자리가 아니다. 그리고 이 K방산에 대한 기대감, 여기에 대한 기대감뿐만 아니라 사실 이 내용 꼭 아셔야 되거든요. 이 내용을 아셔야 돼요. 이게 결국 엄청난 핵심이거든요. 미국이 지금 엄청난 걸 퍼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 얘기를 우리는 필리조선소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좀 말씀드릴 건데 우리 영상 보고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매수 신호가 뜨면은 우리 방송 보시면서 매수 신호가 뜨면 매수하시고요. 주가가 올라갈 때 언제 팔까 고민이 되신다면 매도 신호를 보고 매도하시면 됩니다. 세력선까지 주가가 올라오게 될 텐데 구독해 놓으시면은 세력선까지 주가가 올라오고 있구나. 아, 세력선까지 보되 매도 신호가 뜨면 매도하자. 그죠? 우리 방송 구독해 놓으시면 이렇게 언제 매수하고 매도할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이 필리조선소에 대한 이야기 좀 드리도록 할 건데 여러분들이 구독해 놓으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구독 버튼을 눌러 놓으시면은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가끔 이제 방송을 놓칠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방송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타이밍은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제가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010-4469-6279 여기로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서 제게 구독이라고 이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라고 저장을 할 거예요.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 세력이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이밍을 알려드릴 건데, 제가 매수 타이밍을 보내드리는 시기는 이렇게 장중에 세력들이 매수했다라는 황금 다이아가 뜰 때 신호를 보내드려요. 매수하자라고요. 제가 방송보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이 매수 신호가 떴을 때 문자로 알려드리고요. 방송도 해드리는데 당연히 방송보다 먼저 문자로 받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뜨고 우리가 매수를 해놓고 다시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파란색 화살표로 뜰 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황금색 다이아가 뜨면 함께 매집을 해서 파란색 매도 화살표가 떴을 때, 세력이 매도를 하고 있을 때 종목을 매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보이시죠? 자, 여기도 보시면 황금색 다이아가 뜨는데 이럴 때 방송은 못 보시더라도 세력이 매수했구나라는 신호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받으시면 확인하시고, 매도가 떴을 때 또 우리 방송도 보시고 문자도 보시면서 함께 수익을 챙겨가시면 되겠죠. 최근에 루닛의 주가도 올라오기 전에 이렇게 보시면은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지 않을 때는 보시면 황금 다이아가 뜨질 않아요. 그죠? 그리고 다시 세력이 주가를 매집을 한다라는 시그널이 떴을 땐 조용히 황금 다이아가 뜹니다. 다이아 뜨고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반복을 하면 돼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황금 다이아가 뜰 때 매수, 세력들의 매도가 뜰 때 파란색 화살표 매도가 뜰 때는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꼭 구독 버튼만 부탁을 드리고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면 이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를 받으실 준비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남겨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을 받는 건 전혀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이 타점 보내드린 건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게 정말 어려운 게 있어요. 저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것보다 정말 어려운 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구독하는 거예요. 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끔 만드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분석을 해드려도 사실 똑같은 종목을 놓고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죠? 똑같은 가격에 매수를 했더라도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쳐서 수익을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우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만 많이 눌러주시면서 많은 응원과 또 주변에 공유 버튼 꼭 해주시면서 우리 채널 성장 도와주시면 제가 그만큼 보답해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필리조선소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에 있는 필리조선소를 한화오션과 함께 한화시스템이 함께 인수를 했습니다. 그죠? 인수를 했는데 중요한 건 미국에서 법안까지 발의가 됐다는 거예요. 미국에서 상선을 더 많이 만들어라. 미국에서 상선을 만들어라. 그죠? 10년 이내에 뭐 수백 척까지 만들겠다라는 이런 법안인데, 여기에 동맹국가의 협력을 강화해라. 강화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자, 이겁니다. 미국 조선소에 투자를 하면은 25% 세액공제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에서 미국의 선박을 유지보수 선박을 수리하고 이러면은 엄청난 관세를 때리겠다. 그게 법안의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한화시스템이 이제 공동으로 필리 조선소를 인수했다라는 것은 미국의 조선 시장에 진출한다라는 게 있죠. 그죠? 근데 거기에 더불어서 뭘 봐야 되느냐?
이거죠. 미국에서 선박을 더 많이 만들어라. 동맹국가 협력을 해라. 그렇지 않으면 관세 때릴 거다. 하지만 따라오면 세액 공제해주겠다. 그런 것은 미국에서 상선을 더 많이 만들 흐름이 시작된다는 거죠. 그렇게 상선을 많이 만들 때 한국의 기업이 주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필리조선소를 인수해둔 이유가 보이죠? 근데 여기에 그치는 게 아니라 제가 어마어마한 그림이 있다 그랬죠? 그게 뭐냐면 한화시스템이 최근에 ECS 개발에 대한 이 소식 들으셨을 거예요. ECS 개발했고 앞으로 더 기술 개발을 할 거라고 하는데, 이거는 원래 이 미국이라든지 일부 선진 국가들밖에 가지고 있지 않은 기술이었어요. 매번 수입을 해오던 우리나라 상황이었는데 다른 국가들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기술이냐? 선박의 두뇌, 심장, 두뇌 심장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군함에, 정확히는 군함에, 그죠? 군함의 두뇌와 심장 역할을 하는데 이거를 군함에만 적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상선에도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미국에서 지어지는 상선에 한화시스템 ECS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그 이야기죠. 그리고 미국 상선에 ECS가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자, 군함에는 안 들어갈까요? 미국 상선에 들어가는데 한국의 군함에 들어가고 미국의 상선에도 들어가면 이거 뭐 미국 군함뿐만 아니라 뭐 다른 나라 군함에도 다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필리핀에도 실제로 한화 시스템이 수출을 잘하고 있거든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건 그래서 2025년도에는 한화 시스템의 주가가 뭐다? 자, K방산에 대한 방산 실적 플러스 뭐다? 미국 조선 시장 진출. 그죠? 이 안에 조선과 뭐예요? 조선과 방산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한화 시스템의 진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2025년도에 2024년도보다 훨씬 더 좋은 모멘텀과 실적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주가 신고가 못 만들겠습니까? 이때보다 훨씬 더 많은 실적과 더 큰 이슈가 기다리고 있는데 재료도 소멸하지 않았고 주가는 하락하다 추세를 전환했고 매수 신호가 떴고, 그럼 매수해서 신규 매수해서 그리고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 관리를 하시면서 매도만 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매도 당연히 주가 급등할 때 함께 진행하시면 되는데, 자, 매도할 때는 우리 방송 보시면서 매도 화살표를 보시면 됩니다. 매도 화살표를 보시면 되는데 우리 방송 보시고 구독해 놓으신 분들은 방송보다 먼저 이 매수, 매도 신호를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방송은 놓치시더라도 이 매도, 매수 타이밍은 놓치지 않으시도록 도움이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꼭 눌러 놓으시고요. 세력선까지 1차적으로는 도달하게 될 건데 그 전에 매도 화살표가 먼저 뜨면 매도할 수 있어요. 꼭 참고하시기 바라고 010-4469-6279 여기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여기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한화시스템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